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제 이원석 아카데미에서 이제 매주마다 이제
음.
랭킹쇼를 하죠?
랭킹쇼 하죠.
랭킹쇼를 하죠. 자, 오늘 주제는 정말 재밌지 않았어요?
어? 근데 그 전에 인사 안 해도 되나요?
네, 진짜 재밌었어요.
인사 안 했나요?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조은주입니다.
네, 성남입니다.
전현하고요.
장희은입니다.
네, 자, 오늘은 저희가 정말 재밌었어요.
음. 어, 좀 재밌는 주제.
내용 진짜 재밌었어요.
그죠?
제가 뭐 여러 가지 우리 해봤잖아요. 근데 이거 진짜 영상 보면서 너무 재밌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죠?
어.
배꼽 잡았죠?
그것도 그것도 그렇고 저는 제일 뿌듯했던 게 전 랭킹 일 번부터 계속 했잖아요.
배꼽 있어요? <laughs> 응.
처음부터.
어, 어.
근데 팔십팔 명이 참여했다는 게
어, 아니
진짜 많이 참여한 거죠.
제일 많이.
어, 너무 그쵸.
이게 가장 많은 참여율인가요? <laughs>
백십삼 명밖에 참여를 안 했대요. 남의
저번 주보다 서른세 명이 더 든 거예요.
이제 백을 넘겨봅시다.
감사해요.
네, 일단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맞아요.
다음 주에도 또 이제 또 다른 내용으로 할 때는 백 명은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백 명 넘게.
그래, 맞아.
육백 명 중에 삼십구 명은 이 나머지 한 어, 오백 몇 명 어디 있는 거야?
지난주보다 떨어졌어요.
다들 영상들 보셨죠? 그 중에서 레전드 영상이라고 해서 다섯 가지가 나왔습니다. 못 뽑았어요? 뭐가 웃겼어요?
저는 도니도니 돈까스 지금.
도니도니 돈까스.
앞다리 쪽이 떨어져가지고.
왜 뭐가 웃겼어요?
네. 사람이 정말 뜨겁고 당황스러우면 자기 모습이 나오잖아요.
맞아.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
나는 뜨거운 거 딱 떨어졌을 때 정형돈 씨가 사과를 하잖아요.
그치.
죄송하다고.
맞아.
아, 죄송합니다. 아, 공연, 아, 지금 진짜.
사실 방송사고긴 방송사고인데 조금 귀엽잖아요.
응.
그 정도는 있을 수 있는 얘기인데 사과를 한다는 거에 저는 와, 이 사람 인간성이 됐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 음, 맞아. 맞아요, 맞아요. 다른 분들은 어떤 거?
일단 저는 도니도니, 저는 박준고데기.
저는 도니도니 돈까스. 언니는 박준고.
너무 웃기잖아요.
저는 블라우스 했어요.
블라우스?
네.
블라우스.
아, 너무 웃겨가지고 계속 웃었어요.
뭐, 뭐 웃기긴
블라우스?
일단은 날려라.
했어.
<laughs>
태극기 힘차게 날려라.
내가 웃게, 내가 웃게. 태극기 날려라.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맞아, 맞아.
이렇게 웃겼어.
맞아.
근데 거기서 끝냈으면 됐는데 한 번 터트리고 두 번 터트리고
어. 맞아.
이거 호일 블라우스는 우리 정설 선배가 이미용 방송할 때 <laughs> 되게 많이 입고 나온다.
예.
이거 되게 좋나봐. 하나 챙겨드려야겠어.
거기서 끝냈으면 됐는데 세 번, 네 번 터트리니까
뒤에 구멍이 있거든요. 근데 아니 어떤 사람은 여기에 머리를 넣어요.
이거 되게 민홍 씨 좋아하잖아요. 이런 거 여자.
그래가지고 <laughs> 옷이 이상하게 나왔다고. 여기는 여기에 머리 넣는 거 아니에요. 머리는 여기 넣으시라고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
안 웃을 수가 없는 거죠.
그 옆에 여자 쇼호스트 말을 못 이었잖아요.
근데 저는 이민홍 씨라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이것도.
아니 그리고 그때 그 대사 생각나요?
응.
그 뭐 약 먹어야 된다
그
저기 약 좀 주세요. 이 오빠 약 먹을 시간
막 그러면서
맞아, 맞아. 약 먹을 시간
아,
거기다가 거기다 또 얘기잖아.
다 돼서 어.
마치
일단 마취 마취총 좀 싸줘.
돼가지고.
이게 졸려가지고 <laughs> 졸리니까.
<laughs>
어.
근데 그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요?
아,
맞아, 들어가야 돼. 무슨 우리가 방송했던 그 방송이 다시 나오는 건가 싶을 정도로.
그때 저도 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우리는 랭킹쇼지만 거기는 방송이잖아요.
음.
근데 사실 저는 그걸 보면서 그러니까 시청자들은 좀 생각하지 않는?
음. 살짝 아찔한.
둘과 얘기, 둘이서만 얘기하는.
살짝 아찔한.
그치. 아마 그 두 분들 그 이후 어떻게 됐는지 나는 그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모르죠. 그죠, 그죠.
제가 얘기해드릴게요. 쇼호스트 돼서 거기 들어가서 친해지면 한번 물어볼게.
물어봐. 그거는 그거는
무리, 무리하지 않을까?
잠시만 조금만 기다려줘요.
일단 그 영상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들이 들었어요?
이렇게 실수를 하니까 저 사람들도 사람이구나,
음.
음.
방송인이기 전에.
맞아.
음.
그리고 이게 생방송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사고잖아요.
웃음이라는 거는 진짜 진짜 못 참거든.
음.
맞아.
약간 한잔 하고 오신 줄 알았어요. 저는 처음에 보는데 깜짝 놀랐잖아요.
그 웃음이라는 게 또 한 번 빵 터지면 그 정도로
못, 못,
걷잡을 수 없이
그치.
그치.
똑같은 그런 효과까지도 <laughs> 낼 수 있는 게 웃음인데, 그만큼 웃음이 정말 좋은 거긴 하지만 이런 방송에 있어서 약간 프로라면 진짜 혀를 깨물던가 뭘 하든가 뭘 하든가 뭘 하든가 해서 음, 마무리를 짓던가, 아니면 그 고객들을 생각을 한다면 좀 그 진행을 하셨던 분들이 조금 사과를 죄송하다, 뭐 웃음이 좀 나왔습니다 이런 얘기를 좀 해주는 것도 고객들에 대한 좀 예의가 아니었을까라는 <laughs> 그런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더라고요.
계속 생각나고. 맞아, 맞아. 음. 특히나 생방송에. 예, 특히나 생방송에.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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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근데 저는 한편으로 또 생각해보니까 이 사람들이 개개인만의 또 유명세를 탈 수 있는 그런 거? 아무래도 유튜브에 떠돌고 이러니까
악의는 그치
원하지 않았지만,
원하진
그치
어.
않았지만
악의는 아니지만 아마 이 영상이 우리 랭킹쇼에 올라와 올 수
음.
라는 것 자체가
있었던 것도 아마 그런 효과가
그치, 그치.
이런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아니었을까? 그쵸?
맞아, 맞아.
가능한 거죠.
사람이니까.
음.
재밌었어요, 솔직히.
네. 그리고 저는 박준의 고데기.
진짜 빵 터졌죠?
고데기.
어, 그게 지금 일 위죠.
일 위죠, 일 위.
어.
단연 일 위일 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저는 좋은 게 앞머리에 요거를 한번 딱 끼우잖아요.
아우, 맞아요.
딱 끼워서 여기 앞에, 앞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해요.
잡을 수가 있어요, 앞에를.
그러다가 요거를 살짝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밖으로 말면요.
아우, 기술 나오는데?
요 느낌. 예.
약간 바람머리처럼 좀
어, 약간 바람,
마무리하시고요.
연출하시고.
예, <laughs>
네.
네.
너무 잘 나오고. <laughs> 팔십팔 명이 참가했는데 오십 명이 박준 고데기를 선택을 했네요.
팔십팔 명 중에 오십 명.
반 이상이 선택했다는 거네요.
근데 전 이걸 보고 뭘 느꼈냐면 시연이 진짜 중요한데 사실
음.
음.
그분께는 죄송한 얘기지만 그냥 해보면 되겠지 하고 연습도 잘 안 해보시고 우리 여자들도 그렇잖아요.
맞아, 맞아.
음.
아무리 고데기가 좋아도 연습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그치. 뭐든지 경험이랑 연습, 이게 중요하다는 걸
음, 음.
근데 우리 여자들 고데기 많이 해보잖아요.
깨달았습니다.
저는 딱 그 시연을 하는 그 순간 안 될 거라는 게 딱
아, 각도가, 각도가 안 나오지.
힘들지, 힘들지. <laughs> 저는 그 바람머리가 될 것 같았어.
맞아, 맞아. 안 돼, 안 돼.
그러면 여기서 지금 방송사고가 일 위가 박준고데기고 이
음, 이
네.
위가
위가 A 플러스 T 블라우스.
네, 블라우스.
블라우스고 이민흥 씨. 저는 이 삼 위 너무 웃기고 너무 내 마음이 약간 안쓰러운 거예요, 진짜.
어.
Oh my god.
저는 아직도 그 해피콜 냄비 아직도 하잖아요.
네, 해요.
보면서도 떨려. 저는 이 영상을 못 봤는데도 아, 저거
맨날 떨려. 어.
맞아, 맞아, 맞아.
열리면 어떡할까 어떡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무리수.
약간의 무리수 또 그게.
제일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맞아. 요즘에는 던지진 않더라고요.
어, 물에서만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게 그쵸. 예전에 그 그러니까 경험에서 이건 안 된다라고 해서 아마 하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 아니면 그래도 나는 보면서 어 이게 정말 대형
경험이 있고 그분의 트라우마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어, 그치.
사고고 눈에 딱 보이는데 그 두 분들이 역시 프로라는 게
음. 순발력도 대단하고.
맞아.
느껴지는 게 어머 뭐 그 당황하는 기색이
어,
바로바로.
전혀 없더라고. 역시 프로는 프로구나라는 생각을 그걸 보면서 했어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해피콜 냄비가 그 사건 이후로 정말 더 많이 해피콜, 콜이 오지 않았나라는 말, 음, 말개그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방송을 하고 있겠죠. 해피콜 저희 집에도 있어요. 저희 집에도.
그리고 마지막이 뭐였죠? 오 위가 유상무망고?
야, 이거는 진짜. 야, 이게 이게 마흔다섯 봉이 다 이래야 되는데. 아! 이랬으면 벌써 성공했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이분이 왜 망고를 먹고 울었을까?
그때 한창 이분이 그 컨셉을 굉장히 밀었어요.
사실 그 홈쇼핑이라는 게 신뢰감이 좀 있어야 되는데 먹고서 진짜 맛있어서 눈물을 흘리는 그런 설정이었다면 아마 고객님들이 어 진짜 어, 지- 어, 저 진짜 맛있나 보다.
맞아. 좀 진정성이 있었겠죠.
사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 텐데 조금 진정성, 신뢰감이 떨어지는 게 아니었을까 좀 아쉬움이 조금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음.
그렇죠. 그래도 먹고 살기 위해서는 울어야 되는 컨셉이라면 울어야지.
아, 갑자기 먹고 사는 거.
그것도 슬퍼지네요.
그러네요.
슬퍼지네요. 자, 아무튼 뭐 이원석 아카데미 벌써 육백 명이라는 카톡에
먹고 사는 거 힘들네요.
음.
졸업생들 포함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단톡방에서 이런 설문조사를 통해서 저는 그냥 단순히 설문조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원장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끔 하는 그런 노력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음, 주제가. 맞아요.
우리가 그런 설문조사 아니었다면 저는 이런 생각 안 해봤을 것 같고, 내가 쇼호스트가 됐을 때 이런 상황이었을 때 어떻게 대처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리고 사실 생방송 하면서 사고는 누구나 일어날 수 있잖아요, 사실.
그쵸. 우리 다들 쇼호스트 공부하잖아요. 이런 방송사고 우리가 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랭킹쇼를 한번 해본 우리로서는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아마 생기지 않았을까.
만약 나라면 어떻게 할까? 음, 맞아요.
그리고 이걸 보고 있는 많은 분들도 혹시 쇼호스트 준비를 하신다면 프로 정신을 갖고 해야지 이런 사고가 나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참 그래도 이렇게 우리가 요번에 설문조사를 통해서 이런 방송사고도 보고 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또 알고 생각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오늘 또 이 방송이 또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을 좀 해보고요. 맞아. 음.
팔십팔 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보길 좋겠어요.
다음번엔 백 명.
백 명. 자, 오늘도 이렇게 저희 정말 부족하지만 이 방송을 지켜봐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안녕!
<laughs>
굿밤. 아, 굿밤이래.
뭐지?
굿나잇.
<laughs>